안녕하세요, 피덕입니다. 자, 오늘 공략할 던전은 결전 에넬 개버전 던전이에요. 마스터 강인형, 야심형, 박식형 이렇게 세 가지 타입으로 나뉘어져 있고요. 마스터는 하루 3번, 나머지 타입은 하루 10번까지 돌 수 있다고 합니다. 저는 강인형, 야심형 이렇게 두 가지 던전 돌아볼 거고요. 저는 가차고자이기 때문에 이번에도 역시 박식형은 못 깰 것 같고, 야심형, 강인형 모두 없는 캐릭 꾸역꾸역 모아모아 돌아보겠습니다. 자, 야심형 먼저 가볼게요. 자, 야심형 사용할 덱은요, 얼마 전 트맵에서 얻었던 Cavendish, 트맵 Cavendish 선장으로 사용할 거고요. 그 다음 가차 베라미, 심속성 베라미랑 가차 라우지, 그 다음 결전 시키, 턴작이 다 안 돼 있어서 아마 이 친구 때문에 아마 영혼의 턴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결전 개버전 도피, 선박은 도플, 뭐라 그러지? 돈키호테 얘네 거 <laughs> 얘네 거 타고 가볼게요. 야심형. 이번 그 개버전 던전에 그 비전서랑 솜사탕을 엄청 잘 주더라고요. 그 플러스 10 해가지고 NL이 필요 없으신 분들이라도 뭐 그거 모으려고 도시는 분도 있는 것 같은데. 자, 1라운드. 자, 이 친구들로 영혼의 턴작을 해줘야 돼요, 우선. 저 시키의 턴을 한 번에 모아야 되기 때문에. 아, 트맵 캐벙이가 진짜 선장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 야심형 선장으로. 능작 이런 게 안 돼 있어도 회복이 2000이 회복이 되니까 3턴마다 이렇게 데미지 들어가요. 그거 감안하셔가지고 턴을 좀 모아주세요. 죽지 않을 정도로만. 자, 1라운드 최대한 모아서 넘어가 주시고, 2라운드 거북이.
어차피 번개 데미지가 오면은 한 번에 날아가기 때문에 맞을 필요는 없어요. 빠잉. 자, 3라운드에서 정말 영혼의 턴작. 능작이 조금 돼 있어야겠죠? 그 봉쇄 계속 걸리면 안 되니까. 정말 개인적으로 느끼는 건데 이 개버전, 뭐 꼭 개버전이 아니라도 이 에넬 던전 자체가 애들이 말이 너무 많아요. 아우 정말 짜증나 죽겠어. 그럼 안 돌면 되지. <clears throat> 아, 시키 결전 때 충분히 모은 것 같은데 왜 만시작이 안 됐지? 운이 없었나? 자, 여기서는 해마신 먼저 처리해주시고 이렇게 넘어가면 되겠죠 이제? 정말 시키 필 모으려고 아주 그냥. 자, 5라운드 보스 나왔습니다. 자, 야심형 에넬은, 야심형 던전의 에넬은 그레이트 배리어 2턴 가지고 있고요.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말이 참 많아요. 그리고 필살기 리버스, 산장이나 그 친구 산장한테 필살기 리버스를 걸고 데미지 감소 이거까지 써주죠. 자, 여기서 베라미 필 먼저 써주시고요. 데미지 감소 효과 벗겨주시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라우지. 라우지를 쓸 날이 올 줄이야. 어우, 겁나 약해. 자, 그리고 시키로 지슬로 변환해주시고요.
이렇게 해주시고, 돈키호테 선박 정말 영혼까지 끌어 모아서 필살기를 막 써주셔야 돼요. 그 다음 마지막 도피 슬증을 해주시고, 자, 여기서 중요한 게 그 야심형 저 도플라밍고 선박이 그 뭐라 그러지? 퍼펙트 판정 보정을 좀 해주잖아요. 그것 때문에 그레이트 맞추기가 좀 힘들거든요. 잘 맞춰주셔야 돼요. 자, 심혈을 기울여서 그레이트, 그레이트, 그렇지. 지니샤보다는 맞추기 쉬워요. 자, 이렇게 해주시면은 마무리. 정말 힘들게 돌았죠? 네. 여러분, 그러니까 게임은 현질이 답이에요. 좋은 거 많이 뽑으세요. 저처럼 고생하시지 마시고. 솜사탕 플러스 10. 해자다 해자. 자, 이렇게 돌았고 바로 강인형 가볼게요. 바로 강인형. 강인형 사용할 덱은요, 말할 필요도 없죠. 찌루 덱. 강인형은 찌루. 저는 찌루밖에 없어요.
我々に失敗は許されん。
그리고 자, 선장 찌루랑 그 결전 강림 후지토라, 그 다음 강림 상디,
まさかここまでやってくるとは。
이번 트맵에서 얻었던 루피, 기어포스 루피, 그 다음 우리 귀염둥이 베포, 이렇게 데려갈게요. 안 귀여운 것 같은데. 자, 레벨업 할라나? 아, 못하겠네. 자, 강인형 친구 선장 역시 찌루죠. 고. 강인형은 쉬워요. 찌루가 1티어하기 때문에. 그리고 솔직히 그 강인형에 좋은 덱이 너무 많아요. 좋은 캐릭이 너무 많아요. 강인형에. 1라운드 그 야심형이랑 마찬가지로 턴을 조금 모아주시고요. 강인형 뭐 선박 좋지, 캐릭 좋지, 뭐 딸릴 게 없어. 뭐 그 넵튠으로 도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전 넵튠으로 절대 못 돌겠던데 강인형. 한번 어떤 분이 그 원트크 공카에 올리셨길래 넵튠 덱 봤는데, 해봤는데 똑같은 구성을 했는데 데미지가 안 나와요. 뭔 차이인지 모르겠어. 그래서 맘 편하게 그냥 찌루 덱으로.
아이고, 배터리. 자, 전 1라운드에서 이렇게 확 모아놓고 나머지를 좀 편하게 넘어갈게요. 아이고, 말이 너무 많아. 아이고, 빨리빨리 합시다. 이제 마구마구 넘어갈게요. 자, 여기서 날려버리세요. 찌루로 그냥 빵. 자, 보스 강인형 에넬은 나올 때 뭐 걸었지? 아, 저 그 배리어 10번 때려야 풀리는 배리어 걸려있고요. 상태 이상 모형은 기본적으로 다 거는 것 같고, 그리고 데미지 감소 효과 걸고 시작하죠. 여기서 타겟팅 에넬로 바꿔주시고 그 배리어를 벗겨야 되기 때문에 루피 필 먼저 써주시고 슬롯 변환해주시고 배포로 배리어 벗겨주세요. 배리어를 그 데미지 감소 벗겨주시고 후지토라로 잡몹 날려주시고요. 그 다음 공업 후지토라까지 슬롯 변환, 배리어 최대한 깎고 반각은 안 걸려요. 자, 이제 뭐 딜 넣으면 되겠죠? 상계 하나로 500만. <laughs> 자, 이렇게 하면 강인형까지 클리어 가능합니다. 하, 이거 할 게 많으니까 보석이 모이질 않네. 자, 이렇게 돌아봤고요. 박식형은 뭐, 네, 저는 안 돌게요. 아니지, 안 돌게요가 아니라 못 도네요. 네. 자, 여러분 공략 한번 참고해 보시고, 뭐 재료, 뭐 에넬 외에도 재료 좋은 거 많이 주니까, 뭐 비전서나 솜사탕 이런 거 잘 퍼주니까 한 번씩 꼭 돌아보세요. 자, 다음에 또 공략이나 뽑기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주말 잘 보내시고요. 뿅!